오늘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에서 바울 선생님은 이제 여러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다. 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죄의 보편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일 뿐만 아니라 사람의 모든 부분이 다 죄로 오염되어 있다. 사람은 성한 부분이라고는 한 부분도 없다. 어느 한 부분도 깨끗하고 의로운 부분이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전적 부패의 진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다. 모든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되었다. 할렐루야. 예. 바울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은 죄의 통치를 받고 죄의 지배를 받는다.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의 종이다. 죄의 노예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은 은혜 아래에 있다는 말과 반대되는 말입니다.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와 통치 아래에 있는 사람을 은혜 아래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인간을 두 영역 중에 하나에 속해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 아래에 있든지 은혜 아래에 있든지, 인간은 죄의 영역에 속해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에 속해 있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죄 아래에 있거나 은혜 아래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 아래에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 아래에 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죄 아래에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는 것이다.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아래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죄 아래에 있다는 말은 율법의 지배, 죽음의 지배, 사단의 지배 아래에 있다 하는 그런 말이고, 하나님과 반대편, 하나님의 원수로 원수된 상태에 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죄 아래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선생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 전 인류가 다 죄 아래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죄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죄의 보편성이라고 하는데 십 절부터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어떠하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오늘 바울 선생님은 네 번씩이나 한 사람도 없다 하는 그러한 문구를 사용해서 죄의 보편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보편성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로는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 어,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하는데 이, 이러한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인이라고 하면은 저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할 때 인간적인 기준에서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착하고 선하고 이런 정도를 말합니다만은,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그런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율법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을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이 의인은 하나님의 요구사항, 하나님의 기준을 완벽히 지킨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의인은 한 사람도 있다 없다? 없다. 모든 사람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입니다. 공자님도 석가모니도 소크라테스도 사대 성인이라고 말하는 모하메트도 다 예외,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법을 어긴 그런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깨닫는 자도 한 사람도 없다 그랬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깨닫는 자도 한 사람도 없다. 바울 선생님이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깨달음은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깨달음은 지혜이다. 특별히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지혜의 근본이다 그랬는데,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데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죄는 어리석음, 지혜 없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 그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일반적인 과학, 자연과학적인 어떤 인문과학적인 지식이 없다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깨달음이 없다는 것은 무슨 세상적인 지식이 없다, 일반적인 어떤 과학 지식이 없다 그런 말이 아니고, 죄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 인간에 대한 바른 이해, 죄에 대한 바른 이해, 그리고 구원에 대한 바른 이해, 즉 다시 말해서 영적인 그러한 이해가 없는 어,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다 그랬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도 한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의 존재를 이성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관심을 기울이고 어디에 하나님이 있을까, 누가 하나님일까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려고 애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들 중에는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을 삶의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선을 행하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다 그랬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선을 행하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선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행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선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떤 것을 행하는 것이 선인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선이다. 근데 죄인 된 우리는 모두 자기 이익과 자기 영광을 위해서 행동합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을 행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뭐 자선사업하고 봉사활동하고 이런 사람들도 깊이 들어가 보면 다 자기 자랑과 자기 영광과 또 자기 과시와 이런 것으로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 영광이 아닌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라는 거예요. 결국 모든 사람이 다 치우쳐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지정해 놓은 그런 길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모든 사람이 다 무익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은 부패한 음식처럼 하나님께 쓸모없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패한 음식은 어떻게 하죠? 부패한 음식. 우리 여름철에는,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한 서너 시간만 놔주면 음식이 부패하는데요. 부패한 음식은 어떻게 합니까? 예? 부패한 음식은요, 다 쓸모없어서 버리게, 버리게 되는 거예요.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예. 바울은요, 모든 사람이 죄인일 뿐만 아니라 사람의 모든 부분이 죄로 오염되어 있다 그랬어요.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사람의 모든 부분이 죄로 오염되어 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은 죄의 보편성을 말하는 것이고, 사람의 모든 부분이 죄로 말미암아 더럽혀졌다는 것은 전적인 부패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전적인 부패. 그러니까 사람에게는요, 선한 것이라고는, 의로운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다른 사람 앞에 내가 의로운 양, 깨끗한 양, 나는 저 사람보다 뭐 잘 믿는 양 하지만, 큰 소리 치지만은요, 하나님 앞에서 볼 때는 전적으로 우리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선한 부분이 한 부분도 없다는 거예요. 그 누구라도. 그것을 깨달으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큰 소리 칠 사람이 없어요. 다. 이것은 인간의 부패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부패의 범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인간의 지성, 인간의 감정, 인간의 의지 다 죄로 부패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인간의 전적 부패의 진리를 말하기 위해서 인간이 말로 짓는 죄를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패한 인간은 말로 이러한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십삼 절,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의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예.
또 행동으로 짓는 죄가 있는데 십오 절부터 십팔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르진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전적으로 부패된 우리 인간은 먼저 이 말로 짓는 죄가 있는데 십삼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은 바울은 먼저 인간의 발성기관을 목구멍, 혀, 입술, 입, 이 순서대로 언급하면서 인간이 말로 짓는 죄가 얼마나 치명적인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의 목구멍은 마치 뭐와 같다고 그랬어요? 열린 무덤과 같다 그랬습니다. 우리 인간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덤 안에는 뭐가 있어요? 썩은 시체가 있죠. 그래서 무덤을 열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시체 썩는 냄새가 진동할 겁니다. 유대인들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땅에다가 사람을 파묻는 것이 아니고요, 동굴에다가 사람을, 시신을 이제 장사를 지내요. 그리고는 돌로 무덤 문을 막아 놓습니다. 근데 그 무덤 문을 열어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안에 썩은 시체 냄새가 진동을 하겠죠. 사람의 마음은 썩은 시체가 있는 무덤처럼 더럽고 냄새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구멍에서 나오는 것이라고는 더러운 것이 나온다는 거예요. 막 남을 어, 험담하고 어, 악독한 말로 남을 저주하고, 예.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온갖 부패와 죄악이 목구멍을 통해 밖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은 혀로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혀는 아주 부드럽지만은 그러나 그 혀의 부드러움 속에는 거짓과 속임이 있다는 거예요. 부드러운 혀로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에게 아부하고 칭찬하고 앞에서는 온갖 말로 그를 즐겁게 하지만은 뒤돌았으면 그 사람을 욕하고 그 사람을 어, 어, 악하게 말하고, 그것이 목구멍이 열린 무덤과 같은 그런 인간의 입술이라는 거예요. 예. 부드러운 혀는 속이기를 명수입니다. 혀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그리고 죄인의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 죄인의 말에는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독이 나옵니다. 그래서 말로 다른 사람들의 인격을 죽여버리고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죽이는 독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죄인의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 인간이 죄, 이 행동 이전에 말로 표현되게 되는데, 이 말로 짓는 죄는 행동으로 짓는 죄 못지않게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손발로 당한 상처는 뭐 병원에 가서 약을 바르고 또 뭐 연고를 바르고 그러면 쉽게 치료되지만은 말로 받는 상처는 치유되기가 어렵습니다.
이 죄인들의 모습은 바로 이 죄인의 입을 통해서, 죄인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언어 생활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말에서는 더러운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부드러운 말 속에 속임이 없습니까? 우리의 말 속에 독이 묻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말 속에 저주와 악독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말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또 바울은 이사야 오십구 장 칠 절부터 팔 절을 인용하면서 죄인들의 형, 행동을 묘사하고 있는데, 죄인들은 행동으로 어떤 죄를 저지르느냐? 십사 절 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저희 발은 뭐 하는데 빨라요? 피 흘리는데 빠르다 그랬어요. 이 죄인들은 다른 사람들과 경쟁합니다. 죄는 다른 사람들과 다투게 합니다. 또 죄는 다른 사람과 전쟁하게 합니다. 죄는요, 너 죽고 나 살자, 너 죽고 나 죽자. 죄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어서 자기의 이익을 얻고자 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죄로 말미암은 피 흘림의 역사요, 전쟁의 역사요, 약탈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는 언제나 파멸적이고 죄의 결과는 언제나 고생입니다. 죄는 언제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파괴시켜버리는 거예요. 죄는 자기의 인격과 다른 사람들의 인격을 폐허화시켜버립니다. 죄는 자기의 행복과 다른 사람의 행복을 파멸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은 파괴와 파멸의 결과는 언제나 고통과 고난과 고생과 비참함입니다. 경쟁으로 말미암은 파괴와 고통, 싸움으로 말미암은 파탄과 고생, 전쟁으로 말미암은 멸망과 참상, 이것이 바로 죄로 물든 우리 인간의 역사라는 거예요. 이처럼 죄인들은 평화의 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의 마음에는 평화가 없는 거예요. 참 평화가 없는 거예요. 전쟁과 평화 없는 세상, 전쟁으로 가득한 세상, 이것이 바로 죄로 물든 인류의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말과 행동으로 지은 죄의 뿌리가 뭐냐? 이 말과 행동으로 짓는 죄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냐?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뭐 하나님 앞에서 무서워하고 공포를 느끼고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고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모든 사람에 대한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인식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할 때 생기는 두려움, 내가 내 모든 인생을 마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인데 하는 그것을 생각할 때 생기는 두려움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참된 두려움인 것입니다.
우리 신자의 참된 지혜와 지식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마땅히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데서 인간의 참된 경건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죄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는 것, 그것이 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데서 만 가지 악이 발생하게 됩니다. 모든 죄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경외하지 않는 데서부터 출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죄인이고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심판 안에 있다는 사실은 인정했지만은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것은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이요, 자기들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열심히 하니까 일요일 날 성경 찬송 들고 교회로 나오니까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시편과 이사야의 구절을 통해서 너희 유대인들도 죄인 아래 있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그 성경 인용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완전히 낙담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완전히 입이 막혔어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전 인류가 죄인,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습니다. 또한 이처럼 모든 사람은 죄인이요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을 자가 있다 없다? 있어요 없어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을 자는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 또는 선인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 즉 율법의 기준을 지켜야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인 율법대로 백 퍼센트 완벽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는 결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행위로, 선행으로 구원을 얻고자 하는 것은 높이뛰기로 달나라에 가려고 하는 것보다 더 불가능한 거예요. 짱대 높이뛰기로 여러분들이 달나라에 가, 가려고 하는 것보다 더 무모한 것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백 퍼센트 다 지킬 수 있어요? 평생을 선을 행하고 살아도 한 가지만 어기면 감옥 가요. 그게 법입니다. 법. 아이고 나는 지금까지 죄 한 번도 안 짓는데 이번에 사람 한 번 죽였다고 그걸 감옥에 가라 그럽니까? 아니요.
평생을 죄 안 짓고 살다가도 한 번 죄를 범하면 그 사람 감옥에 갑니다. 율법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지켰다 할지라도 영 점 영일 퍼센트 못 지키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성경을 인용하면서 증명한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의인은 율법으로 구원받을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 율법의 기능이 뭐냐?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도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그럼 하나님이 왜 쓸데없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인간이 지키지도 못할 율법을 왜 주셨나 이 말이에요. 예? 율법의 기능이 뭐냐 이 말이죠. 율법을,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목적 가운데 하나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 죄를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법이 없으면 죄가 성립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이제 뭐 고속도로에서 우리 서해안은 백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은 이제 어, 속도 위반이 됩니다. 불법이 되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십 킬로미터씩 더 높인다고 그러더라고요. 백이십 킬로미터. 차들이 막 좋아져가지고 막 이제 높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요, 백십 킬로미터만, 백십 킬로미터까지는 달려도 돼요. 예. 근데 어, 백이십 킬로미터까지는 달리면 안 돼요. 이제 앞으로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규정을 정하면은요, 그 이상 달리면 죄가 됩니다. 그렇죠? 법이 없을 때는 죄가 아니었는데 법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은 거울과 같은 거예요. 거울. 따라하겠습니다. 율법은 거울과 같다. 자, 그래서 거울을 보면은 뭘 보게 됩니까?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죠. 거울을 통해서. 그래서 율법은, 율법을 바라볼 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줍니다. 율법이 없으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해요. 죄가 성립되지 않는 거예요. 왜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법이 없기 때문에 죄를 범하고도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율법이 없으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죽어 마땅한 죄인인지 알지 못합니다. 율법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준이 얼마나 높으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난 죄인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거울 자체가, 여러분, 거울이 우리를, 우리 얼굴에 묻은 때를 씻어줘요? 씻어줘요? 안 씻어줘요? 거울 가지고 빡빡 문지르면 때가 없어집니까? 거울로는 우리의 더러운 모습을 발견할 뿐입니다. 거울을 통해서 우리의 더러운 모습을 발견했으면은 우리는, 아, 우리가 이렇게 더럽구나, 우리가 이렇게 얼굴에 더러운 것이 묻었구나. 그럼 어디로 가요?
그냥 자요? 에? 목욕탕에 가서 씻어야지. 아이고, 이렇게 더러운 때가 묻었네. 그러고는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고 목욕탕에 가서 세수하고 샤워하고 목욕하고 때 밀고 하는 것처럼. 예? 거울 자체는 우리 때를 없애주지 못하지만 거울을 통해서 우리는 때가 어디에 있는지 알게 됩니다. 이처럼 율법 자체는 우리 죄를 없애지 못하지만은 율법은 우리에게 우리 죄를 씻어주시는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거울을 보고 목욕탕으로 가는 것처럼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누구에게로 가요? 예수 그리스도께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율법의 역할이라 이 말이죠. 율법의 역할. 바울이 이처럼 인류의 죄의 보편성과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강조하는 것은 앞으로 자신이 제시할 이신칭의, 칭의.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무엇으로 구원받아요? 오직 예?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믿음으로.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예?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 위에서 다 해결하시고 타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이신칭의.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오늘 바울 선생님은 우리 인간은 다 죄인이고 우리 인간에게는 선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죄인인 인간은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저주, 저주 가운데 빠지고 진노 가운데 빠지고 오직 우리는 우리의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갈 때 우리의 죄가 해결받고 구원받게 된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이 죄인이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면 복음도 분명하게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지 않은 사람은 자기가 죄인인 것을 몰라요. 율법을 깨닫지 못한 사람은 자기가 죄인인 것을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가 의인인 양, 의인인 줄 알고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자기는 깨끗하고 의로운 양, 큰 소리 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다 죄인 만들어버려요. 그러나 율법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나를 바라볼 때, 내가, 그래서 바울은 그랬어요. 내가 죄인의 괴수로다. 내가 그 누구보다도 죄인의 괴수로다. 죄인의 괴수라는 말은 뭐라, 뭐라, 뭔, 뭔 말입니까? 가, 죄인들 중에 가장 더러운 죄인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율법을 보니까, 거울을 보니까 자기의 실상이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그러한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임을 깨닫는 사람에게만 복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있고 없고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쓸데있느니라. 여러분, 자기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뭐하러 병원에 가겠어요? 자기가 뭔가 이상이 있다, 몸에 뭔가 아픈 곳이 있다, 이것을 자각하기 때문에 병원에 가잖아요. 그래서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쓸데있고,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뭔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서 구원받겠어요? 내가 깨끗하고 다 의롭고 내가 다 선하고 그런데, 근데 율법을 통해서 내가 죄인됨을 깨닫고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구나. 그래서 복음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기 때문에 복음은 무엇보다 죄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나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해줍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나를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들어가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죽어 마땅한 죄인인가를 깨닫고, 그래서 내가 내 이, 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으므로 내 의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음을 깨닫고, 오직 우리의 모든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완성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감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그래서 칭의라는 말은요, 우리가 죄 안 지어가지고 막 깨끗한 하나님의 율법을 백 퍼센트 다 지켜가지고 의롭게 된 의인이다, 그 말이 아니고, 칭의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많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칭해 주신다는 거예요. 의로운 것처럼 봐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뭐 행위적으로 깨끗하고 의롭고 의인이고 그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죄가 여기에 있지만은, 그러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믿을 때 그 구속의 피가 우리의 죄를 가리워서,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의 죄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뭐가 보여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의로운 것처럼 봐주시는 거예요. 그게 칭의요. 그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이 복음을 깨닫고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됨을 날마다 감사하고 확신하고 복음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